에치에프알 지금 수익률 여러분들 완전 빵빵하죠, 그죠? 어, 지금 그 에치에프알 같은 경우 여러분들 뭐, 어, 이제 삼십 퍼센트가 완전히 뭐, 어, 돌아 넘어서고 있는데, 어, 다른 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 어쨌든 지금 에치에프알 뭐 굉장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어, 굳건히 홀딩입니다. 제가 이게 품절주가 된다 그랬죠. 예, 이렇게 액면 병합하고 나면 품절주가 될 것이니 여러분들이, 예, 매수하고 싶어도 매수 못한다 그랬죠. 그죠? 사십삼 퍼센트 수익이에요. 차트키니. 어, 축하드립니다. 저는 사십이 퍼센트. 저는 에치에프알이 사십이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뭐 여러분들 나하고 비슷할 겁니다. 같이 샀으니까, 어, 같이 샀으니까 뭐, 어, 사십이 퍼센트 수익이니까, 어, 비슷하리라고 보고요. 어, 굳건히 홀딩 해주시면 됩니다. 굳건히. 뭐 여기, 여기서 뭐, 어, 언제 팔아요? 뭐 이런 거, 이런 거 질문하지 말고, 어, 굳건히 홀딩. 매도 신호 나올 때까지, 예, 굳건히 홀딩 하시면 됩니다. 어, 어, 사십칠 퍼센트 있어요? 어, 사십칠 퍼센트 인분이 계시다고? 왜 그렇지? 더 일찍 더 추가 매수했나요? 어, 사십칠 퍼센트. 어, 금융클리닉님, 어, 차트키님은 내하고 비슷하게 사십삼 퍼센트고 정상적이고, 어, 금융클리닉님은 사십칠 퍼센트, 어, 저는 지금 사십이 퍼센트 수익입니다. 뭐 사십이 퍼센트든 사십칠 퍼센트는 나중엔 중요치가 않아요. 어, 잘 보관했다가 나중에, 예, 막 사고 싶어도 못 산단 말이에요. 그때는. 무슨 말인지 알죠? 아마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되면 야, 내가 왜 이거, 어, 여러분들한테 굳건히 이, 매수해서 굳건히 홀딩해라고 했는지 이, 뭐 계좌가, 어, 말해줄 겁니다. 아, 또 음봉 나옵니다. 더 사고 싶으면 기회를 안 준다. 아니다. 또 나온단 말이야. 음봉 나옵니다. 반드시 나와요. 반드시 나온다. 그때 질러라. 알겠죠? 나도 추가 매수 더 할 거니까 그때 같이 삽시다. 음. 에치에프알 왜 여기서, 어, 이런 게 급등주다, 어, 했는지 이제 아실 겁니다. 자, 그 다음 파워로직스. 파워로직스도 지금 완전 막 대박이죠, 그죠? 여러분들 이걸 보면 이걸 보면 왜 주식이 어려운지 여기서 한꺼번에 보여줍니다. 이 파워로직스 한번 보세요. 여기 이렇게 길게 하락을 해버려요. 이렇게 길게 하락을 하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전부 다 나자빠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 나자빠지고 반등은 이렇게 순간적으로 반등이 다 나와버려요. 그쵸? 여기 한번 봐요. 이 가격까지 오늘 하루 세 번째 봉, 봉 세 개로 다 끌어올려 버리잖아요. 그쵸? 물론 봉 한 개로 끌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거의 한 달 동안 주식을 죽여놓고 한 달 동안 주식을 하락하면 개인들 다 떨어져 나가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기, 여기 거의 한 달 동안 주식을 하락을 시켜버려요. 여기까지. 보이죠? 그죠? 이십칠 일 동안, 이십칠 일 동안 하락을 시켜버리는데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을 하락을 시켜버리는데 대부분 떨어져 나가요. 개인들이 여기서 지는 거라. 여기서 주식한테 지고 이렇게 급등 나오면 그때서야 팔고 나니까 주가가 올라간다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들이 주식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이해를 못하면, 세력이 들어온 주식은 상승한다는 걸 이해를 못하면 이게 반드시 죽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주식은 어때요? 여기서부터 상승하는 게 더 크게 간단 말이에요. 여기서 일 파동이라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는 거는 삼 파동, 하락 이 파, 상승 삼 파라 그러죠. 보통. 여기서 올라가는 거는 더 크게 간단 말이에요. 이 더 크게 가는 걸 먹으려면 이거를 참고 견뎌야 된다. 알겠죠? 제가 지금 이게 몇 퍼센트냐면 수익률이 어, 요거는 수익률이 좀 좋아요. 어, 이제 에, 삼십오 퍼센트, 어, 삼십오 퍼센트예요. 요거 파워로직스 보이죠, 그죠? 어, 삼십오 퍼센트인데 예, 굳건히 홀딩. 삼십오 퍼센트 먹으려고 주식하는 거 아니니까, 사십 퍼센트 먹으려고 주식하는 거 아니니까 끝까지 가져갈 겁니다. 끝까지 가져가서 나중에 주식이 뒤집어진다, 계좌가 뒤집어진다 할 때 그때 팔 거니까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굳건히 홀딩 하세요.